검색창에 soccer.com 또는 사커대낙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셔서 로그인하신 다음 추가 비용 없습니다. 무조건 900원 대낙. 찾아오신 경로에 BJ 강준호. 이건 한번 가죠. 급여 270 대비로 첼시 공격수. 아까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뭐 잭슨이나 드록바 제가 쓰던 거 일단 다 나열해 볼게요. 일단 토레스, 뭐 에토, 셰우, 지루, 지루도 있네. 졸라도 있더라. 유튜브 댓글에 졸라 쓸라는 사람 있던데. 하베르츠, 디알리, 굴리트, 오케이. 요 정도. 루카쿠도 써야 할 듯 괜찮네. 잭슨 먼저. 자, 잭슨은 깔끔하게 말하겠습니다. 여기 16조 사잖아요, 여러분들. 그래, 판매한 사람이 많지. 여기 사람들이 다 그거야. 티어가 지금 다 떨어진 거예요, 이거 쓰고. 여기 구매하려는 사람 티어 정확히 1.5 티어 떨어집니다, 여기. 저는 이미 개호구예요, 여러분들. 저는 호구기 때문에 쓰는 거고 즐기려고 쓰는 거지. 이거를 막 내 방송 봤다고 와 잭슨 존나 좋아 보이네 써볼까? 하지 마시고 그냥 현역 첼시면은 인정하겠는데 현역 첼시 아니면은 쓰는 거 아닙니다. 퍼터 아무리 빨라도 성능적인 면에서는 약발 3은 공격수에 못 써요. 아시겠죠? 쓰지 마세요. 나 쓰지 말라 했다. 나중에 내 욕하지 마라 진짜. 하베르츠. 근데 첼시에서 이거를 쓰기엔 쓸 사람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특성은 좋거든. 내 개인적인 생각은 하베르츠가 좀 약간 반페르시랑 좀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 예전에 쓸 때. 그리고 뭐 UT부터는 쓸만한데 저는 뭐 원톱이면 사실 안 쓸 것 같은데 뭐 투톱 정도면은 한 자리에 쓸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연계도 괜찮고 기본적으로 좀 비싸기 때문에 부담가치가 낮은 사람들은 하베르츠 같은 거 쓰지 말고 평범한 쓰세요. 에토, 셰우, 토레스. 아, 토레스 빼고, 아이씨, 에토, 셰우. 그리고 이제 졸라 톱을 쓰면 존나요라는 유튜브 댓글이 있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슈퍼 챔피언스가 아닌 이상 졸라를 쓰면은 티어가 떨어집니다. 이것도 윙에 쓰세요. 윙에. 강뚝이 있다고 톱에 쓴다? 안됩니다. 67kg의 몸싸움 120? 톡 치면 박살납니다. 부러질 거예요, 무릎이 그냥. 지루! 야, 지루는 뭐 유봉훈이 약을 팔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던데 저도 좀 헷갈리는 게, 나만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타겟맨이 처음 나올 때 그때는 진짜 헤딩이 다 들어갔거든? 뭔가 좀 시간이 지나면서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EA에서 좀 약간 잠수함 패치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지루를 쓰면서 와 준호님 저는 이 새끼 못 쓰겠습니다. 턴도 안 되고 안 되어버리고 슈팅도 구립니다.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키 190 몇짜리 쓰면서 부드러운 펠레 턴을 바라고 슈팅도 당연히 왼발이 좋지 오른발 안 좋지. 그 애초에 이런 걸 쓸 거면은 지루 쓸 거면 그냥 당연히 헤더 딱 하나 보고 쓰는 거야. 지루 쓸 거면 사실 뭐 시즌은 상관없는데 뭐 자기 돈에 맞게 헤더로만 써라.
그걸 말해주고 싶었어요. 루카쿠는 개인적으로 뭐 제가 CC까지 막 다 써봤는데 사실 이것도 비슷해요, 지루랑. 루카쿠는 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슈팅은 좋긴 해. 페널티 박스 안에서는 약발 사기도 하고 디디샷은 잘 들어가요. 헤더가 근데 생각보다 썼을 때 골대 좀 많이 맞았고, 루카쿠는 쓸 거면은 저는 돈 많으신 분들 EU 이런 거 쓰세요. 이런 거. 아따, 골길 남중 넘네. 여기 예감 달면 되고. 드록바 사실 좀 뭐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 지루랑. 드록바의 장점을 딱 먼저 얘기하면은 헤더를 이제 하기 위한 움직임, 마지막 골 결정력. 단점, 체감, 개쓰레기, 퍼터, 개개쓰레기, 턴, 씹쓰레기, 연계도 a little 쓰레기. 양발 같은 경우에도 뭐 이걸 100조 주고 솔직히 안 쓸 것 같긴 해요, 저라면은. 근데 뭐 감성적으로 뭐 첼시 팬이거나 미패도 이쁘긴 하니까 쓴다고 말리진 않겠지만요. 성능적으로는 추천하기 좀 애매하다. 드록바 때문에 턴오버 나는 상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아니, 비알리는 근데 은카 쓰는 사람 못 봤는데 금카 쓰는 사람 만나면은 진짜 개빠르던데, 퍼터가. 비알리라는 선수가 퍼터가 난 일장 같던데. 나는 에토급의 퍼터라고 봐요, 비알리가. 밸런스가 낮은데 사실 이게 밸런스 낮으면은 여러분들 공격수가 개썩어야 되거든요. 근데 맞을 때마다 아팠어. 그래서 비알리는 뭐 주루픽까지 아니라서 이것도 써보실 분들은 금카 추천하는데 은카 같은 건 추천 안 합니다. 밸런스가 좀 많이 낮긴 해. 은카 쓰면 6카 쓰면 121. 이거는 진짜 옛날에 우리가 약간 LH 날도 7카, 8카 이런 거 쓸 때 쓰는 거라 지금 아니야. 저거 쓰지 마세요. 자, 메인으로 갑시다. 메인은 많지, 얘기할 거. 토레스? 아, 이 새끼. <laughs> 침투는 좋은데, 침투 좋죠? 이적시장으로 침투하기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이런 카드가. UT 토레스 사실 20조면 되게 좋은 건데 이거 쓰고 제가 욕을 진짜 세게 박았잖아요. 퍼터도 맛없어, 결정력도 맛없어, 움직임도 맛없어. 저 같은 경우에 진짜 토레스는 모먼트만 추천합니다. 모먼트만. 뭐 가성비로는 뭐 EBS 토레스 이런 게 있긴 한데 뭐 돈에 비해 스탯이 되게 좋고 골길이 좋긴 해요. 물론 중거리슛 119에다가 뭐 잘 밀리지만 조금은 쓸만한 정도. 근데 거기 위에 이제 이런 걸 이제 10조 주고 쓴다 하면은 좆대 보세요 한번. 네. 모먼트는 왜 쓰라고 하냐면 양발이고 거기다가 중거리슛 스탯이 많이 보완됐어. 그래서 쓸만해요. 그 한방 때문에 쓰는 거지 모먼트는. 근데 너무 비싸서 사실. 그 아래 이제 시즌카 토레스 뭐 금카가 좋다고 하는데 좆대 보세요 한번. 네. 크레스포 여기 이제 아이콘 아래로부터는 여러분들 이제 그 싸그리 안 봐도 돼요. 너무 이제 옛날 시즌이고 다 구덱이고 그냥 UT로 보면 돼. UT부터 딱 양발이니까. 그러니까 크포를 지금 저는 물론 모먼트 은카를 썼지만 단점이 뭐가 있을까? 퍼터가 그냥 그렇게 빠르진 않다? 진짜 그냥 만능형이에요. 굉장히 대장급의 공격수로 뽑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EK리그에서 메달리스트 크포를 쓸 수 있다면은 이거는 어떤 팀에서도 쓸 것 같긴 한데 한 자리에는? 크레스포랑 셰어랑 같이 비교해봐야 되나? 메달 크포 대 CU 셰어가 똑같네. 급여 똑같네요 이러면. 오.
아, 근데 이러면은 속력 때문에 셰우 쓰긴 하겠는데. 와, 근데 7조는 좀 귀속이기도 하고, 아니 이건 가격 차이가 너무 차다. 저는 스탯상으로 보면은 저는 셰우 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가격을 생각하니까 이거는 뭐 거의 3조 아니고 이건 7조라서 그러면 그냥 크포 쓸 것 같은데, 차라리 이 3조 더 아껴서 다른 자리를 좋게 쓰지 않을까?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겠지만 제 추천은 이거 쓸 바엔 이거 쓴다. 셰우도 같이 말하면은 캡 셰우도 쓸만하긴 해. 이 2조인데 이 정도면은 진짜 좋은 거야. 거기다가 뭐 짝발이긴 하지만 가격에 비해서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근데 또 이거랑 메달 크레스포랑 비슷하네, 금액대가. 와, 오버롤 똑같은데 속력 5, 1, 1, 중거리 4 하면 커브 2 높고 대신 헤더가 높다, 크레스포가. 근데 이러면은 저는 양발을 추천합니다, 이거는. 여기 위로는 이제 다 뭐 쓸만한 거라 사실 뭐 건들 게 없긴 해. 에토 볼까요, 한번? 에토? 에토는 여기부터 얘기해야겠지. 파에토. 사실 이것도 뭐 구단가치가 낮으신 분들은 쓸만합니다. 이건 좋아요. 아, 근데 모먼트 에토는 진짜 강추긴 한데 좀 너무 비싸긴 하네요. 이것도 좀 유일하게 퍼터가 좀 다른 선수긴 해. 난 이 스탯감 이상한다 생각해, 모먼트 에토는. 당연히 뭐 CC 에토 금카나 뭐 전임 에토 금카 이런 건 뭐 당연히 좋겠죠, 웬만하면은. UT 에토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이거는. 근데 가격이 다 이게 비싸다. 2조 1천이면 아까 그 캡시랑 또 비싸네? 오, 이런 느낌. 와, 근데 밸런스 진짜 크다. 야, 이건 좀 애매하겠는데. 근데 퍼터 빠른 걸 원하면 에토인데 강도까지 달 거면은 셰우긴 하네, 이거는. 그냥 자기 플레이 스타일 따라 맞게 사야 할 것 같은데, 에토는 침투용, 셰우는 침투도 하지만 헤더까지 바란다면 셰우긴 하겠다, 이거는. 다 말했네, 이제. 굴리트밖에 안 남았네? 굴리트는 이제 EBS 굴 금카 이런 건 이제 톱에 쓰는 거 아닙니다. 투톱이면 인정. 근데 원톱에는 이제 골결 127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아까 보셨죠? 아까 캡시오만 봐도 한 2조 5천억인데 골결이 한 138이었거든 거의? 근데 이제 톱에 쓸 거면은 골결을 기본적으로 이제 130 이상 깔고 봐야 된다. 개인적인 추천 사실 굴리트는 공미가 제일 좋긴 한데 톱에 쓴다면은 그래도 캡골도 한 129 나오지 않나? 130인가? 129. 그나마 캡골 이상, 캡골, LN, RTN, CU도 귀속이네. 귀속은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나중에 팔 때 힘듭니다. 근데 이것도 쓴다면은 톱에 쓸만하겠네요. 골결 높아서. 굴리트는 자 골결만 보면 돼. 나머지는 어차피 만능형이라. 리턴 금카로 톱에 너무 좋죠. 이건 비싸서 못 쓰지. 이 정도면 원톱 써도 돼 그냥. 사실 그 첼시 공격수는 딱 이게 세 명이야. 셰우, 크포, 에토 이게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좀 자기가 티어가 높은 사람들은 나는 추천하는 거는 에토, 그 다음에 크포, 셰우. 티어가 좀 높은.
요렇게 쓰는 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시즌은 이제 자기 알아서 쓰면은 괜찮지 않을까. 근데 선택은 알죠 여러분들, 항상 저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추천만 할 뿐이지. 지루 이런 거 쓰고 후회하지 마세요. 좆대 보세요 한번. 나 말했습니다. 지루 드록바 이런 거 쓰고 후회하지 마.